3월 27일 오늘 일요일, 여기는 부산 이기대. 요 아래쪽에 지금 나무들 때문에 안 보이는데 쭉 이 길이 해안가로 바닷가 옆으로 해서 이기대인데, 그 한 블럭 위쪽에 저희 신랑이 한참 자전거 타고 했었는데 겨울 동안에 지금 못 갔는데 자전거 한참 탈 때 여기를 왔는데 여기 전망이 진짜 좋다고 그래서 오늘 문득 제가 여기 가보자 이래가지고 왔습니다. 부산 참 좋죠? 어제 밤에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밤에 울면서 막 통증을 잊으려고 막 제가 그 올려놓은 그 운동, 몸에 체온 올리는 운동을 막 했어요. 진통제 안 먹고 막 했는데 어떻게 그래서 좀 지쳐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잠이 들었네요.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목 쪽에 갑자기 생긴 통증이 걱정도 많이 되고 많이 아파가지고 그랬는데 오늘 좀 그 통증이 사그라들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 보세요. 이게 약사 여래불인데 이 약사 여래불들은 보면 이 호리병? 이 약병이죠.
그래, 약병이다, 약병.
약병. 약병을 들고 있는데 <laughs> 이 약이 나에게로 내 몸에 있는, 여러분의 몸에 있는 모든 병을 다 치유해준다. 기도를 해보세요. 여기 밑에 <laughs> 이 달마스님이신가?
달마대사.
달마대사님이 양쪽에 이렇게 표정이 너무 좋아요. 웃는 얼굴이 진짜 쌍둥이 달마대사님이 너무 보기 좋게 이렇게 앉아 계시네요. 요 입구 쪽인데 여기에 조그만 절이 있어요. 절이 있다고 해서 여기서 내려다보는 전망을 보러 왔는데 또 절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봐야겠어요. 저 배 타고 싶다. 유람선 타고 한 바퀴 쎄 돌아보고 싶네요. 망망대해를. 절은 정말 자그마한 절인데 마당에, 이 작은 마당에 작은 나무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이 작은 나무들이 너무 예뻐요. 이 절하고 어우러진, 또 여기 너무 큰 나무가 있으면 안 어울릴 <laughs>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목련이 이렇게 어떻게 너무 예쁘네요.
진짜 활짝 피었다. 너무 예뻐가지고. 이 절이 보세요. 이렇게 시골집 같이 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이 주변의 풍광이 너무 예술입니다. 예술. 예술이야, 예술이야, 이런 날이 올 줄이야.